건강한 생활을 위한 하루 삼 분 건강자가 체크법. 검진은 일 년에 한 번, 건강 체크는 매일 삼 분이면 충분하다. 건강검진? 일 년에 한 번. 하지만 매일 할 수 있는 삼 분 체크는 따로 있다. 여러분, 건강검진만 기다리면 늦습니다. 오늘부터는 하루 삼 분만 투자하는 건강체크 시작해볼까요? 아침 저녁 혈압 체크 필수. 첫 번째, 혈압. 아침 저녁으로 재는 습관만으로도 뇌졸중 위험을 똑 줄일 수 있습니다. 혈압이 높다고 놀라지 마세요. 아침에 잔소리 들으면 누구나 살짝 올라갑니다. 일주일에 한 번 체중 기록. 두 번째, 체중. 갑자기 빠지거나 늘면 당뇨나 갑상선 문제일 수 있거든요. 단, 저녁에 치킨 먹고 바로 올라가면 그건 질병이 아니라 행복 때문입니다. 하루 오천 보 이상 걷기. 세 번째, 걸음수. 하루 오천 보만 걸어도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. 혹시 리모컨 찾으려고 왔다 갔다 한 것도 보에 들어가냐고요? 네, 당연히 들어갑니다. 작은 습관이 큰 병을 막는다. 이렇게 하루 삼 분 혈압, 체중, 걸음수만 체크해도 병원 가기 전에 몸이 먼저 알려줍니다. 건강관리 클릭투바이와 함께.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. 작은 습관이 나를 지킵니다. 건강관리 클릭투바이와 함께 하세요.